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사주에 사화가 있다면은 8월달에 어떻게 운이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볼게요. 진행이 될지. 을사년을 살고 계신데요. 갑신월입니다. 8월달이요. 갑신. 아, 이 글자가 이렇게 막 합을 하는 모양새고 을목은 이 갑목을 타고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화라는 뭔가 나한테 주어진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목으로 주어진 일들. 자, 목생화가 되고 그게 화극금을 한다. 뭐 어려운 말 하지 말고 이런 거 얘기해요. 재밌게. 자, 지살이면은 망신살, 이렇게 8월에 들었고, 연살이면 역마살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지살, 연살로 을사년을 이렇게 살고 있는데 망신살, 역마살이 들었다. 자, 망신살이라는 거는, 그리고 역마살이라는 것도 분명히 고유명사처럼 쓰이고 있죠. 이동한다라는 것이고요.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잘 준비를 해오셨다 그러면은 잘 드러나겠죠. 하지만 무언가를 숨기고 계셨다 그러면은 그것 역시 드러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책임을 져야 될 때입니다. 뭘 해도 드러난다라는, 드러난다. 그리고 그것이 본격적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동, 역마살이니까 이동하거나 그 이동의 기미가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텐션을 좀 낮추는 것이 좋고요. 꼼꼼하고 야무지게 살펴보는 것이 좋다. 왜? 이렇게 역마살, 지살로 이루어진 글자들은 이게 시작하는 건 잘하는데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마무리도 없잖아요. 사주에 특히나 토가 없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다. 이제 교통수단을 많이 이용하겠죠. 출장 가니까. 여행 가도 마찬가지고. 좀 계획을 잘 잡고 가야죠. 여행 가더라도. 이럴 때는. 분주하게 무언가가 다 일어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잠자고 있는 그런 사항들, 그리고 잠자코 있던 사람들이 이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비밀이 드러난다라는 것이고요. 이게 뭔가 안 풀리고 있다가 풀린다? 뭐 어쨌든 뭔가가 소식이 없다가 갑자기 급물살을 탁 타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때거든요. 여러분들 사주를 다 봐야 되겠지만서도 이렇게 굉장히 급해지는 때는 그렇게 좋은 때는 아니다. 하지만 준비를 해오신 분들에게는 승진이나 이런 기회가 충분히 있다. 승진 이런 거는 뭐 계급장을 올려단다 이것도 있지만서도 여러분들의 명예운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뱀띠를 봅니다.
뱀띠는 아무래도 이게 조상 자리에 있다 그러죠. 조상 자리. 예? 그러니까 이게 조상 자리에 있다 보니까 나의 어떤 본질, 기질이거든요. 여러분들의 기질이, 예? 이렇게 무언가를 드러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정치를 했다 옛날부터 그러면은 이제 무역, 뭐 또 어떤 협상, 나라 간의 협상 이런 거죠. 그런 어떤 그 특사로 보내진다라는 거죠. 외국 간다라는 것이고요. 거래처 트고 무역 트고 내가 뭔가를 받고 주고 교환하고, 그리고 25년도 상반기에 시작했던 일이 슬슬 발동이 더욱더 걸리는 시기. 자, 이게 사신합도 되지만 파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파. 예? 합, 선합 후파. 먼저 합하고 그 다음에 우리 헤어지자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예? 누구를 뭐 스포츠에 비유하면은 용병을 썼다라고 한다면은 헤어질 땐 헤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용병이니까. 응? 토종이 아니고 용병. 용병은 정말 그 돈값을 다 했다. 못한다. 그러면 치고 빠지고 보내고 이래야 된다. 발 뺄 때는 확실하게 뺀다. 여러분들이 용병이라도 그러하다. 과감성이 요구되는 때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 4월에 태어나신 분들, 4월이라고 하면은 몇 월입니까? 예, 5월이죠. 5월. 와, 이게 꽃피는 보통 이제 4월, 5월 요런데 5월에서 6월 초까지잖아요. 4월. 이게 계절의 여왕이라고 그러죠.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직업적인 부분들, 사회적인 부분들이죠. 여기 있으니까 뭐예요? 직업적인 부분, 혹은 부모님, 응? 부모님이 아픈 데가 이제 드러난다라는 것도 될 터이고, 부모님과의 이제 관계, 부모님 관계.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시골에 살다가 집으로, 지금 도시로 다시 돌아오신다. 도시에 살다가 시골로 간다. 등등, 내가 독립한다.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사회적으로 이런 것들 이동한다. 출장과 여행한다. 누군가가 멀리서 찾아온다. 여러분들께서 뭐 제주도에 세컨하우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8월달이 되면은 누군가 막 찾아오고, 급물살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여름 한철 요때 많이 노려야 된다. 새로운 물건, 새로운 사람 들이고 버리고 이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보여주고 또 받고 전달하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이상 수준이 오른다 이런 거는 나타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4, 1에 태어나신 분들 을정, 기, 신, 계 이 일간이 있겠죠. 을정, 기, 신, 계. 자, 4, 1이라고 하면 이 내 몸입니다. 몸. 나의 배우자궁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의 몸이에요. 몸소 느낀다. 이것은 사회적 부분도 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사신합도 있고 막 지살, 역마살 이러니까요. 여러분들이 한 것에 대해서 처리를 할 것까지 계획을 세워야 된다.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시작을 했으면 끝을 볼 그런 요량으로 해야 된다. 내가 끝을 못 보겠으면 누구한테 끝맺음을 좀 부탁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잘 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 내가 알아야 되는 거고 내가 처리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 음식점을 차리면 당연히 음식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옛날로 따지면 옛날에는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예? 주방장한테 다 맡기고 그러면서 주방장하고 사장하고 관계가 막 서로 권력투쟁하고 막 이런 것들. 그래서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중심에 있어야 된다. 그걸 알아야지 누구한테 끝맺음도 시킬 수 있고 시작도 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신중함이 필요할 때입니다. 4, 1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래도 또 인사신 이렇게 형살로 나타나신 분들은 더더욱 그러겠지만서도 뭔가 직업적으로 좀 성공할 수 있고 시험 합격이라든지 이런 좋은 소식은 있겠습니다. 그로 인한 이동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출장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애정관계가 원래 좀 복잡하신 분들은 이렇게 합했다 파했다 뭐 이런 분들이 많겠죠. 우리 젊은 분들은 또 뭐 헌팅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바닷가 가가지고 같이, 응? 이렇게 남녀가, 젊은 남녀가 같이 헌팅해서 이렇게 재밌게 뭐 즐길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그런 모습들. 이게 바로 애정 문제에 있어서도 사신합이다라는 것이죠. 자, 네 번째 사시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게 미래 지향성이거든요. 여러분들의 이 지향성이 뭔가 시작했으면 이제 뭔가 드러나게끔 돼 있다. 잘 되게끔 돼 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안 풀리던 것들이 급물살을 타서 파바바박 이동할 수도 있고, 뭐 승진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이사를 가야 되고, 자, 무언가에 대한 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방어책, 굳이 이제 방어책이라고도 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뭔가 급물살에 탄 것에 대한 나의 어떤 받아들임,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거예요. 받아들임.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자. 계미월에, 7월에 미리미리 준비하자라는 것이고요. 뭔가를 좀 이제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때이거든요. 기분. 들떠서. 이게 지향성이다 보니까 그렇죠. 이쪽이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다. 이사를 가고 이동을 하는데 뭐 재건축, 재개발 이런 소식들, 이런 걸로 인해서 뭔가 좀 기분 좋게 이동도 할 수 있다. 아무래도 이 형살에 가깝게 나타난 분들은 이제 전반기나 이 하반기에 분명히 직업적으로 좋게 발현이 되거나 아니면은 그 와중에도 내가 처리 못한 것에 대한 후회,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책임, 뭐 과태료를 문다거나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 조심하시고 어떤 세금 같은 거 이런 것들 잘 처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4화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